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여기 콜롬비아 Gorge의 뷰 포인트에 왔습니다. 어, 내일 낚시하려고 콜롬비아 강에 왔거든요. 근데 여기 모텔에 자기 전에, 해지기 전에 여기 이제 Mount Hood가 보이네요. 저게 Mount Hood예요. 오레곤 주예요. 강남은 오레곤 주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워싱턴 주예요. 멋있네요.
Yeah, I could like chill here and just stare <laughs> for a while, you know. Hard focus.
여기 다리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톨게이트, 그러니까 돈 내고 다녀야 되거든요. 저 위에 다리.
Then you get see the whole thing.
그러면 콜롬비아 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여기네요. 뷰 포인트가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오케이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